볼에 와닿는 공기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. 오늘 오후 동안에도 내내 춥겠습니다. 낮 기온이 서울 이 도, 광주 구 도, 대구 십 도로 어제보다 삼 도에서 팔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. 오늘 밤 아홉 시를 기해서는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경북 북부 지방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이 꽁꽁 얼어붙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대관령이 영하 십사 도, 파주 영하 십일 도, 서울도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실제 체감 온도는 훨씬 더 낮겠습니다. 또 오늘 밤부터 충남과 호남 지방에서는 무거운 눈이 내리겠는데요. 충남과 호남 서해안에 삼에서 팔, 제주 산지에도 삼에서 십 센티미터가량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그 밖의 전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이 동해안 지방은 건조경보로 강화되고 있습니다. 불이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 도, 대전 육 도, 대구 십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